충무로의 신스틸러 임원희, 김인권이 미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.
안녕하세요. Y-STAR 시청자 여러분. 반갑습니다. 임원희입니다.
이 남자가 산골마을에 나타난 이유, 바로 납량 특집 Good downloader Campaign 촬영을 위해서라고 하는데요.
납량 특집이라고 할 수 있나요? 아무튼 그래서 또 재밌게 더 극적인 걸 더 살려서 구미호 버전입니다. 그래서 제가 구미호는 아니고요. 그래서 구미호 남편.
네, 임원희의 역할은 바로 구미호의 남편. 두려움에 떨면서 구미호 아내를 훔쳐보는 모습. 사극 분장도 제법 잘 어울리죠?
놀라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도 놀라고 있는 게 제가 이런 사극 분장이 처음이에요. 그래서 이런 수염도 붙이고 이렇게 이런 상투를 제가 연기 생활을 나름 이렇게 작게 한 건 아닌데 이 사극 분장이 처음입니다. 그래서 참 재밌고.
임원희가 이렇게 구미호와 옥신각신하는 동안 김인권은 저기 산골에서 나무꾼으로 변신해 있었는데요.
나무꾼은 확실히 산을 많이 타네요. <laughs> 훔쳐보는 나무꾼이잖아요. 예, 선녀가 목욕하고 있대요. <laughs>
나무꾼답게 목욕하고 있는 선녀를 훔쳐보는 모습, 왠지 익숙해 보이는데요.
최대한 눈을 안 두려고 했는데, 이제 저는 이제 양심적으로 촬영 외에는 이렇게 <laughs> 쳐다보거나 안 그러려고 노력을 했는데, 눈이 돌아가니까. <laughs>
선녀의 나무꾼으로 변신한 김인권, 그리고 구미호의 남편으로 변신한 임원희. 선녀와 구미호를 훔쳐보다 딱 걸린 두 사람의 최후는 Good downloader Campaign CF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